예, 계속 이어서 어, 오늘 그러면 저한테 좀 다가온 말씀에 대해서 좀 같이 나누려고 해요. 오늘 잠언 십구 장 일 절로 십사 절은 딱 시작할 때 그냥 먼저 어, 두괄식으로 키워드를 탁 던지고 시작을 하고 있어요. 어, 가난하다라는 것, 패역한 말, 미련한 것과 성실한 것, 이런 키워드가 사실은 오늘 말씀 행복한 가정 안에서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라는, 행복한 가정이라는 그릇 안에 어떻게 담길 것인가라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그런데 참, 어, 특이한 게 뭐냐면, 음, 잠언은 처음에 그걸 탁 던지고 나서 어, 자신이 얘기하는 내용들 속에서 가난이 가지는 현실적인 문제를 적나라하게 두 번이나 반복해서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럼 잠언의 얘기를 먼저 좀 읽어볼게요. 잠언이 이렇게 말하죠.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 즉 친구가 끊어지느니라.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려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으리라. 이 말을 쭉 따라가다 보면 참 우울해요. <laughs> 슬퍼지죠. 아, 가난이라는 것은 친구를 떠나가게 하고 형제에게도 미움을 받게 하는 아주 나쁜 어떤 상태, 안 좋은 최악의 상태인 것을 그대로 적나라하게 드러냅니다. 그러니까 이걸 따라가다 보면 결국 잠언의 얘기는 가난하면 안 되고 부자여야 된다, 넉넉해야 된다, 너그러운 그런 위치에 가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가면 사실은 첫 구절과 충돌이 일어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첫 구절이 이렇게 돼요. 가난하여도 이렇게 돼 있잖아요. 뒤에 와서는 가난이 슬프고 안 좋은 것이다라고 얘기하지만 스타트는 그래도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충돌을 우리가 어떻게 풀어낼 것인가. 예, 그게 오늘 잠언을 이해하는 대단히 중요한 핵심인 것 같아요. 가난이 주는 어려움이 있다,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있다라는 것을 잠언은 쉽게 아니다 혹은 해결될 수 있다라는 것으로 덮어버리지 않아요. 오히려 그것을 적나라하게 드러나죠. 그런데 잠언이 말하는 건 가난하여도라는 거예요. 하여도. 가난하면 힘들다, 부자인 것보다 못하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나 가난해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놓치지 말아야 될 게 더 큰 무엇이 있다. 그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성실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우리가 그 잠언을 읽으면서 잠언을 얘기하는 사람한테 항의를 하, 해야 할 어떤 상황들 속에서 항의하러 온 우리에게 역으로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그래, 니네 말이 맞아. 잘 살고 열심히 성실을 다해서 살으려고 하면 어쩌면 어, 가난이 닥칠 수도 있고 그 가난은 친구도 뺏어가고 너네 가족들도 너를 떠나게 할 수도 있어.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가 그런 상황 속에서도 성실을 택할 수 있니? 라고 물어보는 거죠. 항의를 하려다가 역으로 질문을 받게 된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둘 중에 하나를 택해야 돼요. 하나는 에이, 말도 안 돼. 그냥 나는 맘대로 살 거야. 가난이든 뭐든 성실이든 뭐든 이렇게 가거나, 아니면 이 질문을 진지하게 받아서 음, 내가 가난해질 수도 있고 어려움에 처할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실을 포기하지 않을 수 있나 진짜? 어, 뭐 때문이지? 잠언의 얘기를 다시 천천히 꼼꼼히 읽어보는 길을 택해야 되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 얘기한 두 가지 선택 중에 두 번째 것을 택했다면, 지금 잠언이 여러분들에게 던지는 질문에 최선으로 응답하기로 결정했다면 이제 다시 본문을 읽어야 돼요. 오늘 본문에서 잠언은 그 성실함의 반대쪽에 패역한 입술과 미련함을 놔요. 패역한 입술은 딱 잘라서 말하면 거짓말을 하고 거짓 증언을 하는 것을 말해요. 그리고 미련한 것은 몇 가지 차, 어, 이렇게 얘기가 있는데, 하나는 제일 큰 것 중에 하나는 내 생각에 갇혀서 고집부리면서 남의 말을 듣지 못하게 돼서 결국 성공에 이르지 못하고 그게 이제 가정으로 들어오면 부모를 근심하게 만드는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결국 잠언이 여러 가지 불리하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지켜줄 수 있겠니? 라고 묻는 성실의 내용이라는 건 뭐냐면 거짓을 말하지 않고 미련한 사람의 길을 걸어가지 않는 것. 그것을 말해요. 그것을 지키는 것이 내 삶에 가난이 닥쳐와도, 가난이라는 불행이 닥쳐와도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가치인가를 물어보는 거죠. 자, 이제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보고 여러분들이 선택할 시간입니다. 분명히 여러분들과 제가 사는 리얼 라이프, 실제 삶에서는 여러분들과 저에게 친구도 떠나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도 나를 떠나게 되는 일이 일어날 수 있음을 무시하지 않으시면 좋겠어요. 아니, 어떤 경우에는 내가 거짓을 말하지 않고 내가 오히려 마음을 열고 여러 사람의 말을 듣고 수용하려고 할 때에 내가 고집을 부리고 함부로 막 밀어붙이지 않는 일 때문에 친구들이 떠나고 내가 오해를 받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 일이 여러분들에게 발생했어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들은 거짓을 말하는 것, 그냥 타협하고 얼버무리고 또 그냥 여러분들 마음대로, 그러니까 소신껏 지도력 있게라고 카리스마 있게라고 서, 소, 소개되어지는 그 길을 가지 않겠다라고 결정할 수 있냐는 거죠. 이게 질문이에요. 그리고 이게 오늘 잠언이 여러분들에게 아, 그럴 수 있니? 라고 질문하는 질문의 그 선택의 내용이에요. 자, 여러분은 이제 이 저울추를 맞춰야 돼요. 가난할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불구하고 내가 성실을 택할 이유가 현실적으로는 기울어요. 훨씬 그 성실을 택하는 게 위험해요. 안 좋은 상황이 벌어질 수 있어요. 외로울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를 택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그 무언가는 뭔가요? 그리고 그 무언가 때문에 여러분들은 성실을 택할 것인가? 라는 질문을 여러분들 자신에게 해보셔야 합니다. 오늘 잠언이 묻는 질문입니다. 답은 여러분들 것이죠. 기도할게요. 주님, 주님을 따르는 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일, 성실하게 살아가는 일이 결코 우리들의 삶 가운데 고속도로와 만사 형통과 모든 복을 허락하는 길로만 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 때문에 우리는 친구를 잃어버리고 외롭고 믿는 사람들에게도 버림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왜 성실함과 하나님 백성됨과 그리스도인됨을 지켜야 할까요? 주님, 우리에게 그 이유를 밝히 알 수 있는 눈과 지혜를 주시고 우리가 그것을 고민하며 그것을 알아서 그것 때문에 여전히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성실함을 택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